긴긴 겨울 즐기기 좋은 보드게임 탑삼. 어린이 투우 전사 보드게임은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재미있는 엔터테인먼트 옵션입니다. 동물과 자연을 테마로 한 이 게임은 퍼즐 레벨 카드가 포함되어 있어 논리적 사고를 자극합니다. 십사 세 이상의 청소년부터 즐길 수 있으며 유럽 인증을 받은 안전한 제품입니다. 캐주얼한 파티 게임으로 친구들과의 소중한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. 다양한 전략과 협력이 필요한 이 게임은 흥미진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. 어린이용 해군 전투 보드게임 장난감은 멀티플레이어 파티를 위해 설계된 인터랙티브 테이블 게임입니다. 이 제품은 칠 세부터 십사 세 이상 어린이들에게 적합하며 팀워크와 전략적 사고를 기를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제공합니다. 방출볼 전투기와 육군 작전 장난감이 포함되어 있어 흥미진진한 전투 경험을 제공합니다. 케넥스 에이에이 브랜드의 신제품으로 안전성에도 신경 썼습니다. 자녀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에 딱 맞는 게임이네요. 축구공 승자 게임 테이블 하키 게임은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흥미로운 보드게임입니다. 목재로 제작된 이 제품은 사 세 이상의 어린이와 성인 모두에게 적합하며 사이즈는 삼십육 점 삼 엑스 이십이 점 삼 센티미터로 아담한 편입니다. 탄성 밴드를 이용해 체스맨을 발사하며 빠른 반응 속도가 요구되는 이 게임은 스릴 넘치는 경쟁을 제공합니다. 부모와 자녀가 함께 소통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 추천드립니다. 단, 삼 세 미만의 어린이에게는 적합하지 않으니 유의하세요.